누가복음 12장 42절에서 48절에 나타난 충성스러운 종과 악한 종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 하나로 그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당시의 유대 사회에서는 종과 주인의 관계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종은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고 주인의 뜻을 따르는 것이 기본적인 임무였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예수님은 종의 충성과 불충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설명하셨습니다. 이 비유에서 등장인물은 주인과 두 종류의 종들입니다. 주인은 하나님을 의미하며 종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맡은 사람들, 특히 예수님의 제자나 지도자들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주인은 먼 여행을 떠나고 그동안 종들에게 집안의 일을 맡기고 떠납니다. 이때 나타나는 두 종류의 종들, 즉 충성스러운 종과 악한 종은 각각 다른 태도를 보입니다. 먼저 주인이 종들에게 집안의 일을 맡기고 떠나는 상황이 묘사됩니다. 충성스러운 종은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맡은 일을 성실히 수행하며 주인의 뜻에 따라 다른 종들을 잘 돌봅니다. 이 종은 주인이 돌아왔을 때 칭찬과 보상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충성스러운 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성실히 수행하는 자들이 받을 영광을 강조하셨습니다. 반면 악한 종은 주인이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자 주인의 부재를 틈타 다른 종들을 학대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주인의 재산을 낭비합니다. 주인이 예기치 않게 돌아왔을 때 이 종은 그 행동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저버리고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자들이 받을 심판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충실히 수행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세가 필요함을 상기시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 48절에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적게 받은 자에게는 적게 요구할 것이라 라는 말씀으로 책임의 무게에 따른 심판의 기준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책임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촉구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어떻게 충실히 수행할 것인가를 깊이 고민하고 그에 따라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